포켓네트워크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얘가 지금 오늘 8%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호재가 있죠. 지금 슈퍼블록이랑 함께 협업을 해가지고 한국에다가 첫 게이트웨이를 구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사용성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근본이 좀 잡코인들하고 다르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얘는 애초에 DApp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요즘 추세랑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포켓 네트워크를 한동안 좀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봐요. 제가 이거 본격적인 타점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전부 알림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이거 그냥 끌고 가라. 요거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이다. 왜냐면 요즘에 지금 거래대금 상태를 보시면은 점점 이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죠. 점점 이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어요. 지금 얘가 오늘 윗꼬리를 달 수밖에 없었던 부분은 다른 애들은 뭐 그냥 여기서 매물이 막혔네 어쩌네 막 이러잖아요. 지금 분명하게 유동성이 이쪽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비트, 리플 이쪽으로. 리플 같은 경우에 사실 최근에 한 2천억 정도 들어오는 게 평균 수준이었는데 비트 같은 경우에도 1,000억 정도 들어오는 게 평균 수준이었고, 근데 지금 보세요. 오늘 3배, 5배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대금 자체가. 그러니까 점점 이제 유동성이 시총 큰 쪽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저시총 코인이나 DApp, DeFi, NFT, 김치, 밈코인 이쪽으로 해서 순환매가 계속 일어나던 게 잠깐은 멈칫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윗꼬리가 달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매물 구간에서 맞을 때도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자금이 이쪽으로 다 넘어갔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뭐 15% 상승했던 거 꼬리로 반납하고 나니까 기분 많이 불쾌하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다. 얘가 지금 크게 올라가는 거 타점이 저한테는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갖고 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들고 있는 것만으로 여러분들이 엄청 잘하는 겁니다. 근데 기회비용 없이 더 큰 시드를 투자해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다면 좋겠죠. 제가 그 타점엔 알림을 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은 오늘 상승률 제일 큰 게 뭐예요? 알트레이어죠. 자, 알트레이어 타점을 어떻게 잡는가 한번 볼까요? 지금 이거 TradingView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어때요? 눈에 딱 띄죠? 이 구간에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에요. 그냥 타점 구간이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알림을 드렸죠. 7월 10일 19시, 어제 19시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놓으신 187분은 이 알트레이어에 관련해가지고 이미 급등 알림을 받으셨던 부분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전부 받을 수 있는 알림이에요. 오늘 포켓 네트워크 때문에 좀 아쉬웠다면 이쪽에서 여러분들 이런 코인으로 챙겨가셔도 좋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떠먹여주는 타점 여러분들 010-5434-6669번호로 문자 숫자 7 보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오후 7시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떠먹여주는 타점 소통방에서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계좌를 복리로 불려나가는 과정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타점은 사실 제가 뭐 감이나 뭐 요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십수년간 축적된 노하우, 요걸 이제 전부 아주 객관화시켜서 정리를 했고, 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 이때 진입하셔서 요만큼 수익분 떡상 가능했겠죠. 비트 지금 언제 팔면 될까요? 지금 매수 신호 떠먹여줬고 매도 신호 떠먹여줄 때 나가면 되는 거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비트 강세장, 이 매도 신호 뜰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면 된다. 도지는 어떨까요? 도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때 만약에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단기간에 3배, 4배 맛있게 한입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이 쭉 눌리고 매수 신호 떠먹여줄 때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요만큼 손쉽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졸업도 할 수 있었겠죠. 솔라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고래와 기관들의 유입을 바탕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떠먹여줬죠. 2차로 매집할 구간까지 추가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아주 달콤한 수익분을 챙겨갈 수 있었죠. 급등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혹시 어려우실까요? 솔라나 언제 다시 올라갈까요? 다시 타점 떠먹여 줄 때 올라가겠죠. 안 어렵죠? 사고 팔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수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떠먹여주는 타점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 눌러주셨다, 좋아요 눌러주셨다 라고 한다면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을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오후 7시 매일 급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가만히 시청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오후 7시에 급등을 위해서 숫자 7번 남기시면 코인 떡상 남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폭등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분석 또다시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포켓 네트워크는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 들어올 때 그리고 매도 신호 들어올 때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런 모든 부분들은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소통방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코인 졸업을 목표로 진입을 했는데 물려버린 계좌 때문에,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떠먹여주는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녹아내린 계좌를 다시 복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데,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올라갈 재료를 갖고 있는 녀석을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까지도 이렇게 모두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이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길 용기만 가지시면 됩니다. 결과는 용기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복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것, 그 출발을 소통방에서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딸깍 용기 한번 내서 딸깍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5434-6669 번호로 문자 숫자 7 문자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계좌 복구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딸깍 한 번이면 됩니다. 10초도 안 걸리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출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010-5434-6669 번호로 문자로 숫자 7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펄펄 끓을 때까지 소통방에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